인생이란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걸어가는 여행이 아닐까? 그 여행길에서 만난 빛나는 찰나들을 나태주 시인은 시에 담았다. 바로 너와 함께라면 인생도 여행이다 해서. 진정성을 담은 시로 이름 높은 나태주 시인. 이번 시집은 시인이 그동안 써온 시들을 단순히 모아놓은 것이 아니다. 시를 선별하여 시인의 지난 반세기 시력을 간추려 놓은 모종의 자선적인 시집이다. 사람의 인생으로도 결코 짧은 세월이 아닌 50년의 긴 세월을 오롯이 응축시켜 놓은 시집인 만큼 이러한 자서전적인 요소는 나태주에게 더더욱 커다란 울림을 만들어주는 역할을 한다. 나태주 시인은 난해하고 복잡한 언어와 긴 분량으로 시를 쓰지 않는다. 대신 간결하고 단순한 언어와 짧은 분량으로 시를 쓴다. 그는 삶의 내력을 구구절절 다 읊어내기보다는 가장 중요한 순간을 순정한 말 몇 마디로 그리는 인생의 하이라이트를 뽑아낸 것이다. 아름다운 하이라이트들이 살아 숨쉬는 인생이야말로 진정한 여행 아닐까? 시인은 강조한다. 그러려면 무엇보다 사랑하는 너와 함께여야 한다고. 모든 순간마다 진심을 다하는 삶. 사람들은 종종 인생이 고달프고 지치고 힘들다고, 심지어 내다버리고 싶다고까지 인생을 불평한다. 하지만 시인은 사람들이 입을 모아 말하는 인생을 발상의 전환을 통해 여행으로 바꾸어 말하고 있다. 그는 인생을 고통과 불행으로 가득 찬 것으로 보지 않는다. 대신 사랑과 인간애로 가득한 것으로 본다. 고행에서 여행으로 승화시킨 것이다. 우리는 살아가고 있다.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걷는 인생을. 그 이정표는 길고 고단한 과정이지만 동시에 고유한 나로 거듭나는 환희의 순간들이다. 시인은 끊임없이 권유한다. 이 환희의 순간들을 온전하고 솔직한 사랑으로 맞이하기를. 자신만의 감성으로 독자들을 감동시켰던 나태주 시인. 그는 자신의 반세기 시력을 끌어모아 고스란히 보여준다. 이토록 진솔한 목소리가 사람들을 감동시킬 수 있었던 것은 장구하고도 아름다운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 아닐까? 책을 통해 세계적인 감성 일러스트레이터의 풋풋하면서도 온화한 붓터치도 볼 수 있다. 생동의 세계라고 불러도 좋은 나태주 시인의 시와 오아물 루의 그림은 시인의 시가 생동하는 배경으로 눈을 사로잡게 된다. 커버 안쪽에 그림 같은 시편들을 감싸 안을 수 있는 시적인 오아물 루의 그림을 너와 함께라면 인생도 여행이다와 함께 만나보는 건 어떨까? 책을 통해 크나큰 선물을 받을 것이며 오아물 루의 다정하고 포근한 화풍에 시인의 사려 깊은 시어가 아름다운 울림으로 두근거리게 할 것이다.